교과서 3과 수동태 관련한 문법 내용 풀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밑에 보시면 142페이지 보시면 되시고요. 자, 수동태라는 거는 원래 능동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선생님이 현장에서 얘기를 했었는데 뭐 처음 듣는 친구들은 거의 없을 테니까. 자, 수동태가 되기 위해서는 능동형이었을 때 뭐가 필요해요? 우리 알고 있죠? 목적어가 필요한 문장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쉽게 다시 얘기를 하면 수동태라는 거는 자, 능동태 문장의 몇 형식? 3형식부터 가능한 거예요. 자, 그 얘기는 뭐냐? 자, 공식화 시켜서 선생님이 좀 써주면, 자, 주어가 나오죠. 자, 타동사 나와야 해요. 당연히. 왜? 목적어가 필요하니까. 목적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얘를요, 뭘로 바꿔요? 수동태로 바꿀 거예요. 얘는 지금 능동. 이제 수동으로 바꿀 건데, 능동이라는 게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아, 능동은 동사를 직접 주어가 하는 입장이었을 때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능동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그럼 수동은 뭐냐? 해석적으로 동사 당하는 입장일 때. 자, 그럼 볼게요. 목적어가 앞으로 나갈 거예요. 목적격이었던 게 앞으로 나가고요. 자, 이 주어 동사의 형태는 be 플러스 pp 형태로 바뀌어야 되는 게 뭐다? 수동태죠. 자, 주어 앞으로 빠지고요. by 플러스 행위자라고 이렇게 나오는 게 기본적인 수동태예요. 자, 중학교 2학년 과정에서는 뭐만 나와요? 3형식에서 바뀌는 수동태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좀 문제를 풀다가 알아야 될, 이거 알아야 됐네 싶었던 게 뭐였냐면 사형식의 수동태로 바뀌는 거, 요거까지도 챙기셔야 돼요. 요거는 요 강의가 끝나고 따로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본 3형식에서 4형식으로 바뀌는 걸 선생님이 설명을 지금 할 건데요. 자, the city is powered by the screams라고 했어요. 자, 비명에 의해서 뭐야? 전력이 공급받은 거예요. 공급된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자, 공급받다라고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해석을 했는데 여기도 해석이 그렇게 나와 있기도 하고요. 이 도시가 전력을 공급을 했어요. 공급받음을 당했어요. 공급받음을 당했죠. 그래서 뭐예요? 그게 수동의 의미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했지만 얘를 지금 수동인지 능동인지 어떻게 알아요? be 플러스 pp 형태가 나왔으니 이건 뭐다? 아, 수동태구나 라고 우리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자, 볼게요. 얘를요, 능동으로 바꾸는 연습을 우리가 현장에서 했거든요. 자, 해볼게요. 자, 원래 주어에 나왔던 게 the scream이었어요. 자, 요거, 요거, 요거였죠. 그러면 the scream 즉, 자, 시제 뭐예요? 현재. 자, 근데 screens by 행위자였던 게 주어 자리로 나오면서 뭐예요? 복수니까 is가 아니라 are 바뀌고, are가 아니구나, 참. 죄송해요. 자, 복수고 현재니까 power, power 이렇게 쓰고요. 자, the city를 쓰면 이 비명은 공급한 거예요. 무엇에? 무엇을? 도시의 전력을 공급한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파워라는 건 동사로, 타동사로 전력 공급하다. 전력 공급을 하다. 어디 어디 도시에 전력 공급을 하다라고 이렇게 쓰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An elephant예요. 코끼리는 was lifted예요. be 플러스 pp니까 들어 올린 거예요. 들어 올림을 당한 거예요. 들어 올림을 당한 거죠. 자, lift up 자체가 동사를 알아야 돼. lift up 자체가 들어 올리다. 올리다라는 타동사예요. 자, 그러면 뭐에 의해서 들어 올려진 거예요? 풍선에 의해서 들어 올려진 거거든요. 얘를 능동으로 바꿔보게요. 자, balloons. 자, 과거죠. 과거이면서 뭐 복수로 바뀌는 거네요. 자, lifted up elephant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첫 번째 문장도 두 번째 문장도 이렇게 보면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얘가 주어고요. 얘 타동사고요. 얘 목적어니까 목적어가 어디로 나와요? 주어 자리로 바뀌고 이 동사는 be 플러스 pp 형태로 바뀌는데 주어 자리에 뭐가 나가느냐에 따라서 단수명사가 나가냐, 단수명사였냐, 뭐 복수명사였냐 그거에 따라서 수일치 결정이 되는 거고요. 시제일치 여기 나와 있는 동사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수동태에 관련된 기본적인 형태는 다 설명을 했고요. 여기 좀 중간에 보면은 주어 플러스 be동사, 과거분사, by 행위자의 기본 형태예요. by 뒤에 행위자를 쓰는 것이 원칙이지만 행위자가 불분명하거나 불특정 다수의 일반인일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by 플러스 행위자가 정말 누가 행위자를 굳이 쓰지 않더라도 뭐다? 누가 누구에 의해서 그 동사가 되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경우라면 by 플러스 행위자를 생략을 할 수 있다란 얘기예요.
자, 2번 갈게요. 능동태의 수동태 전환이에요. 보겠습니다. 자, bought는 buy의 과거예요. 자, she가 주어고요. 얘 무엇을 샀었다라는 타동사고 the car 목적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수동태로 바꿀 때 제일 중요한 건 요거죠. 그쵸? 요거의 형태가 제일 중요한데 이거는 어쨌거나 동사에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수일치, 단수냐 복수냐, 시제일치 확인해야 돼요. 시제일치. 그리고 지금 능동태, 수동태에 대해서 하는 거니까 당연히 태, 이 세 가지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buy 플러스 행위자 이렇게 나왔는데 그녀는 샀어요. 차를 샀어요. 근데 수동태로 바뀌니까 차는 구매된 거죠. 그녀에 의해서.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 시제가 능동일 때 과거죠. 자, 수동태로 바꿔서 보니까 주어 자리에 나온 게 뭐예요? 단수 명사예요. 그쵸? 그래서 was가 나온 거예요. 과거이면서 단수. 자, 능동태의 목적어가 주어가 되고요. 동사를 be 플러스 과거분사, 즉 be 플러스 pp 형태로 바뀐다라고 했죠. 능동태의 주어는 행위자가 되는데 by 플러스 목적격. 이 목적격이라는 건 뭐예요? 자, she라는 거는 주어 자리만 쓸 수 있는 대명사예요. 그쵸? 우리 공부했었어요. 근데 전치사 뒤에 쓰일 때는 목적격 대명사 목적격으로 바꿔 써야 하기 때문에 by 플러스 her, by 플러스 목적격 이렇게 써준 거죠. 자, 콜럼버스는 발견했어요. 무엇을요? 아메리카, 미국이라는 그 큰 대륙을 1492년에 발견을 했어요. 자, 뭐가 발견된 거예요? 그 아메리카라는 대륙이 발견됐죠? 자, 수동태로 바꿀 거예요. 목적어 있던 게 주어 자리로 이렇게 나갔죠? 아메리카는 발견한 게 아니라 발견된 거죠. 누구에 의해서? 콜럼버스에 의해서. 콜롬비아가 아니라 콜럼버스에 의해서. 자, 이거는 특정 명사죠. 특정 명사기 때문에 생략 안 돼요. 자, 아까 뭐라 그랬어요? 불분명하거나 불특정 다수의 불특정 명사일 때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었죠. 자, 이번엔 조동사 플러스 수동태에 대해서 할 건데 앞에 조동사가 왔어요. 그쵸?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조동사는 혼자 못 쓰죠. 뒤에 뭐 와요? 동사 원형을 써요. 근데 조동사 플러스 조동사 수동태 형태여도 be 플러스 pp 형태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동사 플러스 뒤에 동사 원형 be, be동사의 동사 원형 be를 쓰고 pp를 써주면 이게 뭐 조동사를 쓴 수동 형태다라는 거죠. 자, I will send예요. 나는 보낼 거예요. 뭘요? 편지를 보낼 거예요. 누구에게? 내 친구에게. 내 친구에게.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얘가 지금 주어고요. will send가 목적어인데 타동사니까, 아니, 동사인데 타동사니까 a letter라는 목적어를 취했어요. 그러면 얘를 수동태로 바꿀 때 a letter가 주어로 오고요. will be sent 조동사 플러스 be pp 요렇게 오죠. 자, 그 다음에 to my parents가 요렇게 오는 거예요. 그리고 뭐다? by 명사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얘는 뭐 얘가 결국에는 수동태로 바뀌고 보니까 내가 보냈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편지가 내 부모님에게 전달이 됐다라는 의미가 더 중요하니까 by 목적격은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문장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략 가능. 자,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게 요거 때문에 헷갈려 할 수 있거든요. 요거 때문에 헷갈려 할 수 있는데 수동태면 by 아니에요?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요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얘는 행위자여서 주어였던 게 뒤로 빠지면서 by 목적격이 온 거니까 이 to는 이 행위 by 플러스 행위자의 그 by 전치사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걸 외워야 돼요. have, meet, resemble, cost 얘네들은 수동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그러면 have인데 is had 이렇게 나오고 is met 나오고 is resembled, is costed 이렇게 나오면 걔는 틀린 문장이다라고 그냥 바로 찍으면 돼요. 그럼 끝. 외우면 쉽죠. 자, 수동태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장 구조를 잘 봐야 되겠죠. 자, 얘는 일단 ed가 왔긴 했지만 얘는 pp 과거분사의 ed가 아니라 과거 동사의 ed예요. 그쵸? 자, 뭐 필요해요? 목적어 필요한 타동사입니다. 자, 그럼 수동태로 바꾸면 목적어 나오고 동사 be 플러스 pp 나오고 by 플러스 주어 요렇게 해서 얘가 목적격으로 바뀌는 게 다죠. 자, 갑니다. The gate예요. The gate. 자, 동사는 be 플러스 pp로 바꾼다고 했는데 중요한 건 시제 확인을 할 거예요. 시제 뭐예요? 과거네요. 그쵸? 그러면 be pp의 과거형, be동사의 과거형 was. 그죠? was, were가 있지. 과거에는 was도 있고 were도 있지만 gate라는 건 단수니까 was. 그 다음에 opened, opened 이렇게 되고 by she가 아니라 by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를 써야 하니까 her를 써야 된다라는 거. 요거 주의하세요. 자, 두 번째 문장은 J.K. 롤링은 썼어요. 무엇을요? 목적어죠. 해리포터를 썼대요. 자, 갑니다. 그러면 해리포터가 쓰여졌다라는 의미가 돼야 되겠죠? 갑니다. 해리.
Potter. 자, 시제 봐야죠. 과거죠. 근데 해리포터가 단수니까 was written by J.K. Rowling. 자, 특정 명사니까 생략하지 않아요. 자, B번 문제 갈게요. 우리말에 알맞게, 그러니까 알맞은 말을 넣으래요. 우리말에 맞게 알맞은 단어를 넣는 건데, 케이크는 만들어졌다란 의미네요. 제임스에 의해서, 제임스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얘가 만들어짐을 당한 거겠죠. 케이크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럼 뭐예요? 만들어졌다. 과거니까. 자, be동사, 과거형 be동사가 들어가는데 케이크가 단수니까 was네요. was. 그 다음에 made. 자, make의 변화 형태는 가끔 made는 아니냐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니에요. make, made, made. 이렇게 변화가 되죠. 그래서 수동태는 삼형식의 수동태는 이게 다예요. 삼형식에서 뭐로 이 수동태로 바뀌는 건 이게 단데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어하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꾸는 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살짝 설명을 좀 해줄게요. 예, 빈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좀 하면 잘 따라오세요. <clears throat> 일단 사형식의 동사에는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주다의 의미가 대표예요. 그쵸? 사형식은 사형식 수여 동사라고 해서 뭐 우리가 상을 수여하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수여 동사, 수여 동사. 글씨가 수여 동사. 누군가에게 수여하는 것, 전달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의미, 그게 사형식. 우리 대표적인 게 뭐였어요? Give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어요. 자, 일단 give류가 있고요. make류가 있고요. ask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되게 많은데 몇 가지만 암기를 하면 돼요. give 당연히 들어가고요. teach 가르쳐 주다. 그다음에 말해 주다. show 보여주다. 그 다음에 allow 허락하다. allow는 좀 어려운 단어니까 일단 요 세 개 정도만. 그 다음에 make로는요. buy, cook. 그 다음에 ask는 요 정도 수준에서는 ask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사형식이니까 사형식 동사는 간접 목적어 취하고 직접 목적어를 취하죠. 간접 목적어는 뭐뭐에게로 해석이 돼요. 직접 목적어는 뭐뭐을로 해석을 해요. 자, 그러면 이 give류는 Give류, make류, ask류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사형식을 우리가 사형식을 뭘로? 삼형식으로 바꿀 거거든요. 여러분, 사형식엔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목적어 몇 개예요? 두 개죠. 근데 삼형식은 목적어 몇 개예요? 한 개예요. 목적어가. 그쵸? 목적어 한 개의 목적어를 가지고 있는데 목적어가 두 개인 사형식을 목적어를 하나로 만들어서 삼형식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할까요? 자, give류는 전치사 to의 도움을 받아요. make나 buy는요, 전치사 for의 도움을 받고요. ask는요, 전치사 of의 도움을 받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나는 줬어요. gave 무엇을요? The book. 책을 누구에게? 아, 누구에게? My brother, my brother. 내 동생이, 남동생에게 뭘 줬어요? 그 책을 줬대요. The book. 그럼 얘가 뭐뭐에게 뭐뭐를로 되는 간접 목적어, 얘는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얘를 삼형식으로 바꿀 거예요. 선생님이 전치사 도움 누구 받아? to의 도움을 받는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갈게요. I gave the book. 뭐가 먼저 나왔어요? 직접 목적어가 먼저 튀어나왔죠. 그 다음에 누구에게 해당하는 전치사 to my brother 이렇게 쓰면 이 to가 뭐뭐에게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해석은 똑같다라는 거죠. 지금 보면 전명구는 우리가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없으니까 목적어가 하나가 된 삼형식이 된 거죠. 자, 가로친 걸 선생님이 좀 지워놓고 보면 보세요. 지금 얘가 삼형식이잖아요. 이 바뀐 문장을 뭘로 바꿔? 수동태로 바꿀 거예요. 이제 수동태. 자, 목적어 튀어나오죠. 얘는 더 이상 목적어가 아니니까 얘가 튀어나오면 되겠죠. The book 나왔죠. 자, gave 과거네요. The book 단수네요. 자, be 플러스 pp니까 was. gave의 과거 분사 given. 그 다음에 to my brother 하고 by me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make류를 볼까요? 만들다 라고 하겠습니다. Make. My mother makes me the cake. 이렇게 되면 자, 뭐뭐에게 무엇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니까 사형식 되는 거죠. 자, 삼형식으로 바꿀 거예요. 목적어를 하나를 수식어구로 바꿔주면 된다 그랬어. 저 그때 쓰는 전치사 for. 자, my mother Makes the cake for me 라고 되면 그 케이크를 나를 위해서 만든 거예요. 보세요. 왜 for를 쓰는지 선생님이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게요. 만드는 거나 사는 거나 요리해 주는 거는 사실 정성이 들어가는 거죠. 뭔가를 누군가를 위해서기 때문에 무엇을 위한이라는 표현이 들어간 누구? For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for를 써서 아, make류의 동사가 make류의 이 사형식 문장은 삼형식으로 바뀔 때 전치사 for를 써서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순서를 바꿔서 바뀐 그 간접 목적어 뒤로 온 간접 목적어 앞에 전치사를 써 넣음으로써 목적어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수동태로 바꿔볼게요. 자, 수동태 목적어는 누구예요? The cake니까. The cake. The cake. 자, 현재예요. 단수죠. 그럼 뭐 들어가? Is made for me. For me by my mother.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까지. 그럼 ask는 뭐가 필요하면 돼? of를 쓰면 돼요. 그래서 요런 문제가 간혹 보였거든요. 그래서 참고를 하시고 참고를 잘 하셨다가 이따가 이제 지금 보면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송촌중은 내일 영어 시험인데 오늘 남은 시간에 이렇게 요 영상으로 총정리를 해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구나. 이때 나오는 수동태가 시험 문제에 나오는구나. 이게 왜 나오냐면 우리 선생님 may는 삼형식 수동태 아니에요? 삼형식을 수동태로 바꾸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왜 나와요? 라고 하는데 사형식을 우리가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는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게 give나 make는 사형식으로 쓰일 수 있지만 지금 밑에 이렇게 나온 것처럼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엔 삼형식을 수동태로 바꾸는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요거를 보시고 참고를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없는 친구들은 그러니까 뭐 이제 학원에 와가지고 수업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지 않은 친구들은 밤에 공부를 할 때 분명히 질문거리가 생길 거라고 선생님은 확신을 해요. 꼭 질문할 수 있도록 시간 관계없이 질문할 수 있도록 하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수동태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